안녕하세요, 빅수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디스커스입니다. 블루 크레스트와 구리페어 리얼 유어입니다. 크기는 오십 원 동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Breeding room에는 제가 breeding한 개체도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다른 사람이 breeding한 유어를 어떻게 적응시키고 성장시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입양을 받았습니다. 디스커스에 대하여 경험이 많거나 전문 breeder가 아니면 오십 원 동전 크기의 유어는 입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적응시키는 과정에서 거의 죽일 수 있습니다. 더 큰 사이즈를 입양할 수 있었습니다만 작은 크기로 선택했습니다. 몇 마리는 상태가 좋지 않아서 걱정입니다만 잘 케어해 보겠습니다. 블루 크레스트의 경우 부모 수컷의 체형 및 발색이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원형 타입보다는 high body 타입을 선호합니다. 상하가 달걀 모양이죠. 잘 성장시키면 멋진 모습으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블루 크레스트의 단점을 보완하는 개량을 진행할 것 같아요. 블루 크레스트의 품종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아쿠아마스터의 아시다 마사히로 씨가 개량한 블루계 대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다 마사히로 씨는 그 외에도 블루베리, 로얄 모르포 등을 개량한 디스커스 breeder로 유명 breeder 중에 한 명입니다. 그 외에도 에로 블루를 만든 하치야 breeder와 요코하마의 이름이 생각이 나지 않네요. 이십 년도 전에 만난 breeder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아무튼 아시다 breeder는 일본 도쿄의 주택가에 있는 일 층에 매장을 운영하고 있죠. 다른 블루계 디스커스 breeder의 개체들도 기회가 되면 설명하겠습니다.
사진의 개체가 블루 크레스트의 성어 사진입니다. 블루 디스커스의 멋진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발색이면 발색, 체형이면 체형, 얼굴의 크기, 각도 거의 완벽에 가까운 블루 디스커스라고 생각됩니다. 동남아시아에서 개량한 블루 디스커스와 차이가 있습니다. 체형부터 발색까지 전체적으로 다릅니다. 아쿠아 마스터는 일본에 있을 때 이 회 정도 방문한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로얄 모르포와 블루베리가 중심으로 breeding을 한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수조내의 블루게 디스커스가 엄청 멋진 모습으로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벌써 이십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블루 크레스트는 제가 한국에 와서 몇 년 지난 후에 수입이 되기 시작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arrow blue breeding에 매진하여 다른 블루게 디스커스에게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블루베리의 단점을 보완하는 개량도 했죠. 그런데 이 유어들의 부모의 사진을 보고 잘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근에 breeding room을 만들고 어떤 디스커스를 키워볼까 고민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몇 종류를 선택하여 저만의 디스커스를 만들고 싶네요. 최근에 아쿠아 마스터에서 블루 크레스터, 블루베리, 로얄 무르포, 잭 화이틀리의 삼 계통에 대하여 상표 등록을 했네요. 다른 디스커스 샵에서 이름을 도용하고 있어서 상표 등록을 했다고 하네요. 다른 품종을 비싼 품종으로 이름을 바꿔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슬픈 현실입니다. 블루 크레스트의 특징은 몸 전체에 블루 발색이 진하고 얼굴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생각됩니다. 로얄 모르포와 블루베리 장점을 한 곳에 모았다고 생각합니다.
모르포는 코발트 발색이 좋은 품종입니다. 오랜 기간 inbreeding을 통하여 색상을 고정화했다고 생각됩니다. 블루베리는 코발트보다는 슈미트 포켓 박사의 블루게를 연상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얼굴의 무늬와 코발트보다 연한 느낌의 발색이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광택의 블루 발색이 거의 없지요. 블루베리도 매우 좋은 블루게 디스커스입니다. 블루베리가 몇 년 전에 비하면 인기가 없지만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이 유어들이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는 유전적인 측면과 저의 케어 능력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브리딩 룸에 들어온 지 일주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이 먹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냉동 장거벌레를 주식으로 하고 사료를 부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햄버거는 먹이지 않고 있어요. 햄버거는 성장 속도에는 도움이 됩니다만 체형을 하이브리드형으로 키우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햄버거는 주지 않고 냉동 장거벌레를 주식으로 줍니다. 단 냉동 장거벌레에서 부족한 단백질이나 영양분은 사료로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 냉동 장거벌레를 급여하는 모습입니다. 이 유어를 브리딩한 breeder가 냉동 장거벌레가 아닌 다른 먹이로 급여했기 때문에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만 기존의 먹이와 병행하여 적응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브리딩한 디스커스는 이 정도 크기의 유어도 brine shrimp를 주고 있습니다만 기존에 키우시던 분이 brine shrimp를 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Brine shrimp를 다시 주니 조금씩 먹고 있어요. 케어 때 brine shrimp를 많이 먹어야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이 정도 크기의 유어에게 냉동 장구벌레를 줄 때는 입 크기에 맞게 잘라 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냉동 장구벌레를 줄 때 그냥 큰 덩어리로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먹이를 먹는 시간이 오래 소요되므로 독식하는 큰 녀석이 나옵니다. 그럼 성장 속도가 차이가 발생하여 도태되는 유어가 나옵니다.
일부 육식어종을 제외하고 절대 먹이는 이 크기에 맞게 주시는 것이 건강하게 물고기를 기르는 방법입니다. 사료도 동일합니다. 이 크기에 맞게 주세요. 지금 유어들은 펜시어 바이오 구피 사료로 주고 있습니다. 펜시어 제품은 단백질이 함량이 높고 여러가지 필요 영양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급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입자 크기가 디스커스 유어가 먹기에 좋은 크기입니다. 지금은 냉동 장거벌레 삼 회, 냉동 brine shrimp 성체 일 회, 사료 이 회를 주고 있습니다. 하루 여섯 번이죠. 현재 수온은 이십팔 도 정도에 케어하고 있습니다. 환수는 일일 오십 퍼센트 일 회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상황에 따라 일일 이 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으로 성장 속도에 따라 케어하는 방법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성장기를 올릴 때 또 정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빅투투였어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